지금 이게 어디냐면은 좀 뻔하긴 한데 또 다카마츠예요. 아니, 다카마츠 안 가려고 했는데 트리엔날레라고, 그러니까 국제미술제인데 3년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봄, 여름, 가을 이렇게 한 달 정도씩 하거든요. 근데 여름은 작년에 와봤는데 너무 더워 죽을 것 같아서 못 올 것 같고, 가을도 더울 것 같고, 그래서 가장 만만한 게 봄이니까 왔거든요. 이번에는 이제 에어서울로 와가지고 아침부터 이제 움직였는데 오늘은 영상을 안 찍었고 이제 내일부터 이제 미술제에 관해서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아, 이거 안 살라고 했는데 도토리 숲 매장 들릴 때마다 조그만한 거 하나씩 사다가 결국 얘를 샀네. 1600엔짜리. 너무 귀엽잖아. 같이 여행 땡겨야지 이번에. 오늘 세토우치 트리엔날레 첫 이제 관광하려고 왔는데 메기지마, 오기지마를 두 군데를 오늘 다 둘러볼 건데 이 배가 꽉 찬 거예요. 다 서서 가고 사람 겁나 많아. 메기지마에서 엄청 내리네. 한 몇백 명은 내리는 것 같은데. 야, 사람 겁나 많네 여기도. 메기지마만큼 내린 건 아니지만 그 외에 한 3분의 1은 내린 것 같아. 3층에 사람들이 다 올라가 있었어. 배가 3층까지 있는 줄 몰랐네. 화장실 여기 뒤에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이렇게 파랑색 간판을 찾아다니면 되는데 미술 전시 작품 번호가 있어가지고 파랑색을 따라다니면 돼요. 근데 해본 적이 없어. 오늘 문 닫았어. 역시 화요일. 화요일 많이 닫네 역시. 여기는 열렸다. 여기 뭐지? 카페.
아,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21번 뭐야? 신사 가는 길. 냥. 왜용. 왜용. 역시 개냥이들. 마을 거죠? 냥. <laughs> 전망대인가? 냥. 귀여워. 쭈루 줄게. 왜냐면 내가 갖고 왔지. <laughs> 얘 언제 왔어? <laughs> 귀여워. 알았어. 자, 기다려봐. <laughs> 귀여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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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얘네 어떻게 할 거야? 얘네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따라댕겨. 아, 야, 너가 먼저 왔지? 자, 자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너 먼저 줄게. 얘 난리 났다. 얘 저번에 걘가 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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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, 야. 야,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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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난리 났어. 얘네 왜 이렇게 아침밥 안 먹었나? 이렇게 다 몰렸어? 네 마리 모였어, 지금. 야, 아니, 다 구멍 뚫리니까 이러지. 이거 봐, 난도질 해놨어, 이거. 아, 이시온이. <laughs> 네코. 네코, 4匹あります。 <laughs> はい。 아이, 아이, 얼굴에 묻었어.
今ね、お客さん、チュール食べてる子、ピーちゃんと言います。
에? はい？ピーちゃん。
近づいたサビ猫が、マロンです。
はい。あ、怖いです、マロンは。
あ、マロンちっちゃいからね、まず。
はい。あー、ちっちゃい。あー。
もう一匹いる子がズーちゃんですね。
あー、ズーちゃん。マロンちゃん。あー、あー。너 먹었잖아. 너 먹었잖아. 응. 응. 알았어, 알았어.
하늘 좋다. 아, 더워. 와, 더워. 더워. 왜 이렇게 덥냐? 와, 더워. 아, 더워. 야. 에이, 줘봐. 추루 줄게. 에이, 그럼 추루, 냐. 냐. 먹을 거야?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또 있는 것 같다. 특산품 문화. 오. 와, 열었어. 보통 주말엔 안 여는데 세토우치 기간이라 열었나봐. 아니, 평일엔 안 여는데 보통. 아, 카페 베이커리 맛있네. 이제 좀 작품을 봐야지. 패스뽕을 뽑으려면 이쪽을 봐야 할 것 같은데, 위쪽. 두 번째, 아, 세 번째 전시인가?
Migration to the islands is strictly controlled, and off the islands.
우와.
컬러풀해. 와, 배 타고 사람 겁나 많다. 서로 찍고 있어, 서로. 여기 오기지마, 여기 승선 대기실이라고 해야 하나? 이것도 작품 중에 하나거든요. 저 지붕이 각국의 언어로 막 돼 있어요. 일본어도 있고 한글도 있겠지? 한글 어딨냐? 저 안에서 세토우치 패스도 현장 발매하고 이렇게 지도도 공짜로 주네. 저기를 먼저 들려서 지도를 받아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高松港行きです。
오기지마 다 보고 이제 20분 이동해서 메기지마로 가는 중. 이게 섬을 2개 이상은 봐야 패스의 본전을 때울 수가 있어가지고 가야 돼. 최대한 많이. 아, 메기지마는 처음인데 여기 도깨비 섬으로 유명해가지고. 근데 버스도 다니네. 동굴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. 우와. 동굴 갔다 오면 1시간이라서 안 가려고 했는데 가야겠다.
女木港周辺にはカモメの中。この道の突き当たりには、際では太鼓台ごと海に入る暴れ太鼓が見ものです。
와, 여기 걸어서는 못 가겠다. 버스로 10분 걸리니까. 오호. 여기 오니기시마라고 불리게 된 이유가 일본에 그런 전설이 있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도깨비가 여기에서 유래된 거라고. 아무튼 이거 버스 시간 잘 맞춰서 와야 되고. 동굴까지 걸어 올라가야 하는구나. 아니, 이 동굴이 완전 산 꼭대기에 있는 동굴이어가지고 이거 절대 걸어서 못 올라와. 완전 꾸불꾸불 길을, 도로를, 그래도 도로도 외길이야. 이 버스만 다닐 수 있는 도로인 듯? <laughs> 모모타로에 나오는 도깨비들. 동굴이 얼마나 높은 곳에 있는지 알겠죠?
으이씨, 애벌레. 옷에 애벌레 붙어있어. 동굴 입구가 이쪽으로 가래. 동굴은 여기. 어허. 오, 머리 조심. 애기들 키 같다.
아, 여기 시원하다. 진짜 천연동굴이네. 인조가 아니야.
여기 코스가 한 30분 정도 걸리고 조심조심해서만 다니면 된대. 오, 키 진짜 크다. 도깨비 가면. 이렇게 해서 동굴 반대쪽으로 나오는 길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에오미때 요렇게. 이야, 동굴 겁나 넓네. 겁나 많아. 야, 여기 동굴 혼자 오면 무서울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. 은근 사람이 많아가지고. 작품명. 아, 이게 작품이구나. 13년도에 만든. 나 이거 그냥 발견된 건 줄 알았네. 아, 여기 가볼까? 야, 모모타로 전설을 모르는데 나중에 좀 알아봐야겠다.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? 아이씨, 개깜놀. 여봐. <laughs> 안 놀래게 생겼냐고 저거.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놨어. 와, 씨.
여기 이제 끝. 아까 저기로 나갔는데.
어씨, 벌소리 엄청나. 벌 겁나 많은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전망대로 가는 길이 있네.
전망대 가는 길도 쉽진 않구만. 우후. 휴. 아, 날씨 좋았으면 딱인데 흐려. 전망대. 이게 전망대. 다카마츠 다 보이네. 전망대 산 꼭대기라 전망은 좋은데 이게 봄이라 그런가 나뭇가지에서 막 애벌레가 쭉 내려와 있고 송충이 같은 애들, 쬐끄만한 애들. 오휴, 벌레 싫어하는 사람은 여기까지 오지 말고 동굴 나비, 아씨 깜짝이야 씨. 아 진짜, 아, 박쥐인 줄 알았네 씨. 오휴, 아 시겁했네. 동굴에서 내려왔고, 야, 꽃 예쁘게 심어놨네. 여기 메기지마가 봄에 벚꽃이 피는 곳으로 좋은 곳이 있다던데 그게 1번 저쪽에 있구나. 아까 그 신사 쪽으로 가야 볼 게 많나 보네. 진짜 거기서 내릴 걸 그랬나? 1시 20분에 배가 오는데, 아, 천천히 즐길까 그냥? 아, 해변 모아이 석상이 있네. <laughs> 여기는 자전거 여행을 많이 하나 보네. 평지가 많아서. <laughs> 이 갈매기들. 아, 400엔짜리 멘치카스 하나 먹고. 근데 맛있다. 레몬 들어간 멘치카스인데 맛있었고. 결국 이 메기지마에서 4시간을 보내는 걸로 결정을 했고, 천천히 구경하자. 그리고 여기 해안가가 있어서 좀 이따 일찍 와도 여기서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멍 때리기 좋을 것 같아. 진짜 컨셉이 도깨비. 도깨비가 전부인 섬인가? 일단 걸어가면서 알아봐야지. 낚시로, 맞아. 여기 낚시하러도 많이 온다고 했고. 하타케? 오, 겹복권. 아, 아르떼 메기? 영화 상영인가?
여기 식당인 것 같은데 오늘은 휴무. <laughs> 이게 섬이 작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만났던 사람들 계속 본다. 아까 동굴에서도 봤던 사람들도 보고 오기지마에서 봤던 사람들도 보고. 고양이다. 세 마리. 아, 야, 먹을까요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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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오휴. 아, 아이. 야. 응, 야. 난리 나슈. 에, 에, 귀여워. 기다리고 있어. 야, 야. 잔다. 배불러서 잔다. <laughs>
やっぱ風が来たら結構激しく。
괴물, 괴물, 괴물. 괴물. 여기는 도깨비가 컨셉. 도깨비 방망이도 있고.
와, 씨, 뱀 봐. 뱀, 어이씨. 살아있어. 죽은 줄 알았는데. 뱀, 혀 낼름거리고 있어. 헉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
대박.
저 집에서 나온 것 같은데, 저 뱀. 아, 어떡해. 고양이 또 발견했어. 두 마리나. 얘네 아까 보내드린가? 안녕. 먹을 거 줄까? 먹을 거 줘? 얘 졸려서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리네. 도망가야 될지 말지를. 야, 씨. 1분 전에 표 사고 다 했다. 아, 드디어 다카마츠 항에 도착을 했고, 이거 은근 재밌네. 지금 이제 미술제 축제를 하잖아요. 세토우치 트리엔날레 3년에 한 번씩 하는. 그러니까 오기지마나 메기지마도 평소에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, 배가 꽉 차가지고 앉을 데가 없어서 그냥 배 구석에 그냥 철푸덕 앉아서 왔어요. 이 작은 섬의 미술도 보는 재미가 있었고, 그리고 메기지마 동굴은 원래 갈 생각이 없었는데 다시 얼떨결에 가봤는데 나름 재밌었는데 가볼만 한 것 같아. 아무튼 재밌었다. 내일 나오시마 더 기대된다. 사람 겁나 많을 것 같은데 첫차 타고 가야지. 우동 스프. 우동의 재료로 쓸 거 텐카스. 오늘의 저녁. 아휴, 다른 데 가기 힘들어서 그냥 마트에서 다 사옴. 이 국도 마트 국. 건조 두부국. 이거 진짜 맛있어. 헤헤.